Oh yeah, 날 보내야만 견뎌내는 내 가슴이야. It's me, 찾기 원했어. 이제는 나 네 거짓잖아. 힘들어도 나를 입어봐야 어, 감독님 잠깐만요. 저 몰입 너무 했어. 너 하나만 사랑하는데
아, 개나대.
이대로 나를 안 두고 가지 마.
<laughs>
나를 버리지 마. 그냥 날 안아줘. 다시 사랑하게 돌아와. 아우, 아우, 아우.
어?
근데 왜 제주도 버스 정류장은 이렇게 생겼어?
어? 바람 많이 불어서.
아, 이게 또 막아주나 보지?
그렇게 들었어요.
어, 하늘 봐.
어머, 너무 예쁘다.
말해 뭐하니?
우리의 날 아니니?
느껴봐 이 진동의 힘.
포탄 속이 지어지리라.
가자. <laughs> 오늘 우도 오길 잘했다. 아, 나 저번에 왔을 때 버스 타고 다녔는데 자전거 진짜 좋다. 으! 빨리 가고 있어.
아픈 손으로 열심히 비벼보는 개수.
피하는 사람들 타고 이제 가족들
조심 좀 하지. <laughs> 너 지금 공사하다가 나온 아저씨 같아.
그쪽으로 운반하면 안 되지.
<laughs> 에이, 김치. 가자, 가자, 가자고. <laughs> 어우, 끌어올려. <laughs> 변한 건 없니? <laughs> 와, 진짜. 야, 네가 그러니까 넘어지지. 우후, 우후, 우후. 쿵 할게요. <laughs> 이러지래. 어, 엉덩이 아파. 사람들이 자전거를 안 타는 이유가 있었어. <laughs> 와우.
사랑에 떠나가.
가슴을 멍이 들어도 <laughs> 한순간뿐이더라. <laughs> 나 돌아갈래. 아! <laughs> 살살 달려 이 새끼들아.
야, 다음 우리 차례야.
<laughs> 아, 아, 아.
저희는 이제 제주도 갑니다.
어, 대박, 대박, 대박. 진. 대박. 우와. 아, 너무 귀엽다. 쟤네 하루 종일 저러면서 가는 거야?
어, 우리 오늘 로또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우리 유튜브 대박 날렸어. <laughs> 얘 행복은 나누면 크잖니. 어때? 나 좀 어른 같아. 아니. 어, 돌고래를 맨눈으로 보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 <laughs> 아니, 저것은 돌고래들이 제주 바다에서 뛰어놀고 있다는데 다행히 눈에 포착된 녀석.
숱한
<laughs>
언니는 만약에 어, 옷을 진짜 너무 잘 입는 남자가 있는데 언니의 이상형이 아니야, 얼굴이.
응.
그리고 얼굴이 언니의 이상형인데 옷을 너무 못 입어.
얼굴. <laughs>
이상형?
응, 당연한 거 아니야?
옷, 옷 못 입어도 돼? 근데 막 언니가 옷을 이렇게 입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하면서 선물을 해줬어. 근데 입기 싫대.
차은우면 안 입어도 되지.
근데 진짜 완전 생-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하이야.
어머, 이건 유튜브 못 나가겠다.
여러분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제가 넘어졌어요.
<laughs>
제가 오늘 고꾸라졌어요.
우도에서.
네, 여기 보시면 오,
어디? 우와, 신기하다.
여기 이렇게 다쳤고 여기 다쳤고.
조심 좀 하지.
조심 좀 하지. 어이 언니.
<laughs> 엄마가 사준 건데.
어쩐지.
<laughs> 쩐지. 조심 좀 하지. <laughs> 까꿍. 어, 진짜 맛있어 보인다. 나 이거 편집하다 울 것 같아.
와, 이거 씹어 먹으면 맛있겠다.
어, 당장 씹어.
너 먹어. 일단 먹어.
와, 이거 꼬리 존나 맛있겠다. 어두 일미.
응?
어두 일미. 어두 육미인가?
그게 뭐야?
생선은 대가리가 제일 맛있다.
어.
언니 대가리 먹어?
그중에 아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
개맛있어.
어, 어제 어제 그 자리에서 아는
눈알도 먹어?
안 먹어.
사람은
갈치 먹으러 왜 가?
<laughs> 응, 튀겨서 나온대.
튀겼네. 튀겼어, 튀겼어. 튀겼네, 튀겼어. 너 피스타치오 좋아해?
응.
거기 피스타치오 프라푸치노 있거든?
여기서 막걸리 한 잔을
미친 거. 거기에 아이스크림 올리지? 너 오늘 집에 못 가. 이런 거 왜 먹어? 이거야 바로. 아, 이거는 먹어야지. <laughs> 다른 음료 왜 먹어? 이거, 이거야. 이건 약간 수용을 시켜 나와야 될 것 같아. 이 맛을 모르는 사람들이 조금 불쌍해. <laughs>
여러분 내 앞접시 가지고 뭐라 그래?
심심해서 그래, 아니 외로워서 그래. 에브리바디 뭐해 자니 바퀴야 뜬금없는 문자 보내보지 난 그래 아니 외로워서 그래. 길이 너무 무섭지만 개수와 함께라면 즘직합니다. <laughs>
제주도는 그거 알아? 하수구 이거 돌하르방 이런 거.
헐, 몰라. 이거 모자이크하기 되게 귀찮거든.
해야지. 그게 언니의 일이면 해야지. 받아들여야지.
T-way, T-way 이거 어디, 아 이건 티제이지?
치제.
<laughs> 와, 화산송이 다 보여.
꽃 한 송이 드리리라.
<laughs>
하나, 둘, 셋.
지금 이 순시 장군처럼 감이 돋다 이끌어.
지금 윈터분의 자리를.
태양을 이루고
애양이, 애양이, 태양도 아니고 애양이. 대한민국 홈트럭 파이팅!
<laughs>
언제나 늘 현장처럼.
대답은 악으로 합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아.
<laughs>
잘 가. 가지마. 행복해. 어, 이 수영하는 거 찍어야 되는데.
잘 가.
즐거웠어.
잘 가, 알겠어.
<laughs> 내년에 봐.
예, 내년 겨울에 썰매 타러 와야 돼. 잘 가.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